네, 25년 6월 평가원의 15번 문항입니다. 상수 K와 F'0은 6인, F'0이 6이고 정보 하나 줬고 3차 함수 fx에 대해서 gx가 여기 되어 있습니다. Fx 3차 함수에다 k를 더했고요. 얘 범위는 x가 1보다 크거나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fx, 얘는 는이 붙어있죠. X가 마이너스 1과 1인데 는이 다 붙어있습니다. 이렇게. 이 상황에서 k 더하기 f2분의 값을 구하라 그랬고, 가번 조건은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모든 실수야. X가 a 뿔로 갈 때, a 뿔로 갈 때 x-a분의 gx 마이너스 ga, 얘가 이제 존재한다. 존재하는데 요 값이 0 이하다. 0 이하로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나번 조건은 gx는 t, 는 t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서다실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그런 t의 최대값은 13이다. 예, 뭐 해석하기 어렵진 않았습니다. 일단 보면 미분계수처럼 이제 보이는데요. 이게 우측이기 때문에 우미분계수 또는 미분계수 우극한이라고 하는데, 그걸 떠나서 일단 존재해야 되잖아요. 존재해야 되니까 A 뿔이 들어오면 0으로 가죠. 얘가 갔을 때 얘도 0으로 가야 되니까 GA 뿔이 GA랑 같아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될 만한 요소는 여기 마이너스 1과 1 두 개인데요. 마이너스 1은 여기 는이 있고 크다가 있기 때문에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1에선. 그럼 됐고, 그 다음에 1에서는 1의 는이 1로 들어가 있고 함수값 좌극한인데 우극한 여기잖아요. 이거부터 같다고 해야죠. 그럼 1을 집어넣어서 f1 더하기 k는 마이너스 f1이 돼서, 예, 그래서 2f1이 마이너스 k다. 그래서 f1은 2분의 마이너스 k다가 하나 잡히고요. 그러면 1에서 같아지기 때문에 1에서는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서 뭐가 돼요? 연속이 되죠. 예, 그거부터 체크했어야 돼요. 요거 놓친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자, 그 다음에는 이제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여기 1이 이렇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얘가 이제 A뿔과 GA가 같아서 우미분계수로 판단이 되고, 우미분계수가 존재하는데 모든 A에 대해서 0 이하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감소하거나 이제 는 0 이렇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러면 지금 우미분계수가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1의 왼쪽이라든가 1의 오른쪽은 fx와 k 3차 함수니까 당연히 이렇게 감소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게 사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네. 근데 이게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라고 하면 이쪽 안쪽은 지금 감소가 맞지만 안쪽은 마이너스를 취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바꿔놔야 돼요. 부호를 바꿔놓으면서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계속 내려갈 수는 없고, 그럼 내려가다 올라가는 부분이 생겨서 예를 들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돼서 얘는 여기를 끊어서 이렇게 내려가게 그린 다음에 이 부분을 뒤집는데, 뒤집으면 뭐 어떻게 뒤집히더라도 이렇게 뒤집히더라도 이런 데가 생기죠. 극점이 생기면서 여기서 증가하는 패턴이 생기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렇다면 마이너스 1과 1에서 만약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아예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 부분은 뒤집어서 감소를 만들 수 있지만 여기서는 이쪽과 이쪽에서 좀 증가하는 패턴이 생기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죠. 아니 그럼 뭐 끝났죠. 해석이 끝났고, 그러면 상황은 당연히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일 때 이렇게 돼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고, 여기서 미분계수는 0, 그 다음 이렇게 돼서 여기서 미분계수는 0, 이렇게 그려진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뒤집어 주는 거죠. 뒤집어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때 왜 그냥 바로 뒤집는 게 아니냐면 여긴 더하기 k가 있고 얘는 더하기 k가 없어서 그래요. 모양상만 이렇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아까 우리 1에서는 연속인 걸 발견했으니까 1에서는 연속으로 이렇게 붙여놔야 되고 이렇게 붙여놔야 되고, 그러니까 사실 정확한 그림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될 때, 그죠? 예, 여기까지 그린 다음에 이걸 여기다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거겠죠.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자, 그 그림까지를 우리가 연출하면, 그래프 추론을 한 다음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일 때 얘가 이렇게 오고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얘가 이렇게 오는 거를 얘를 뒤집어서 여기서 이렇게 붙여줘야 되죠. 이렇게 붙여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가는 상황에서 는은 여기에는 빠져 있고요. 빠져 있고요. 여기는 빠져 있는데 붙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는 여긴 는이 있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실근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거는 이런 데가 두 개죠. 그거의 최대값은 여기네요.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13이 됩니다. 네, 그러면 해석은 다 했네요. 이걸로 이제 계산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fx 더하기 k, fx 더하기 k가 여기인데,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서 미분계수가 0이니까 f'(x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여기는 x-1과 x 플러스 1로 계산이 될 거고, 그럼 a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이 상황에서 f'0은 얼마라는 게 있으니까 f'(x0은 좀 6이라는 게 있으니까 대입하면, 그러면 마이너스 a가 6이 돼야 되죠. 마이너스 a가 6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6, 여기는 마이너스 6, 여기는 플러스 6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그렇다면 fx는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2의 x의 세제곱 플러스 6x 더하기 c인데요. 이때 이 부분이 있죠? 13이라는 정보가 있죠? 13이라는 정보는 마이너스 1에서 요 함수를 가지고 하는 거야. 요 함수를 가지고. 요 함수를 가지고 하면 마이너스 얼마가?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이 얘가 지금 얼마? 13이 돼야 되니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3이 돼서 대입하면 마이너스 13은 마이너스니까 2고 그 다음 마이너스 6이고 더하기 c니까 c는 마이너스 9가 되겠습니다. 그럼 fx가 다 나왔지? 그러면 fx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가 되는 거고요. 이제 마무리 계산하면 k는 여기 있죠? K가 얼마야? K가 마이너스 2f1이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1 더하기니까 마이너스 5. 그럼 마이너스 5니까 10이 되고 k는 10이 되고 그 다음에 f의 얼마는? 2분의 1은 문제에서 f 2분의 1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분의 1, 8분의 1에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 3 빼기 9니까 마이너스 6이죠. 잠깐만, 2분의 1 들어가면 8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2분의 1 들어가면 3 빼기 9니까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25. 이렇게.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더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4분의 40이죠. 4분의 15가 됩니다. 예, 좋은 문제고 우리가 뭐 항상 준비했던 문제고 이거는 아예 제가 뭐 앤서에서도 문제를 너무 많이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리본이나 올인원에서 다 했던 내용들이니까 쉽게 맞출 수 있었을 것 같다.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한 문제였는데 편하게 접근했을 것 같습니다. 답 1번으로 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2025 6월 평가원의 21번 문항입니다. 함수 fx가 <clears throat> x-1에 x-2라고 나와 있어요. 뭐 1하고 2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가 1인 gx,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1, 4차. 그 다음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a로 갈 때 여기가 fx고 여기가 gx고 곱하기 fx의 절대값, 이거의 값이 존재.
그 다음에 limit x가 a로 갈 때 gx, gx 빼기 fx의 절대값 이 존재 이렇게 됩니다. 이때 g의 마이너스 1을 구하라. 뭐 간단하네요, 문제 자체는. 자, 그러면 일단 모든 a에 대해서니까 당장 문제가 될 만한 게 분모 0 되는 1이죠. 그럼 a에 1을 집어넣으면 얘는 0으로 가죠. 그럼 얘가 0으로 가야 되는데, 그죠? 1이 되면 얘는 0으로 가니까 얘는 0으로 가죠. 얘도 0으로 가죠. 근데 여기 이렇게 되면 얘는 첨점이잖아요. 절대값을 꺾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얘가 1뿔로 갈 때와 1마로 갈 때에 뭐가 달라요? 값은 똑같지만 얘가 만약에 1보다 커서 그냥 나왔다. 1보다 크면, 아, 음수니까 1보다 크면 얘는 음수 달고 나오죠. 약분이 되더라도 1보다 작을 때는 얘가 그냥 나오니까 그냥 약분하는 경우랑 약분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들고 나온 거랑 이것이 같으려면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죠. 아니, 그렇잖아요. 여기가 x-1이 있고 위에도 x-1이 있는데 뭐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이렇게 달고 나와가지고 gx 이렇게 되면 그럼 이제 약분한 다음에, 그죠? 얘만 있다고 치고 아니 그대로니까 이렇게 되고 이거 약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없는 거하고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있는 거 없는 것이 같으려면 g는 얼마여야 돼? 0이어야 되죠. 예, 그래서 g1은 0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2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니 여기 2'2마 g2까지가 0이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뭐 누구나 발견할 수 있고, 그렇다면 얘는 x-1에 x-2에 qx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요. 그러면 gx 빼기 fx를 해보면 빼면 x-1에 x-1로 묶이고 여기는 qx-1 이렇게 묶이는데 여기에 또 뭐가 있어요? 절대값이 이렇게 있잖아요. 또 절대값이 있죠, 여기. 그 다음에 이거를 gx로 나누면 얘는 gx로 나누면 x-1과 x-2와 qx가 이렇게 있는 거죠. 똑같죠? 그러면 1마 1뿔, 2마 2뿔을 보면 이게 절대값을 벗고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해석이 이게 훨씬 쉬워요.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절대값은 분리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절대값과 이렇게 절대값을 분리시켜 보세요. 이렇게. 이게 제일 좋은 전략입니다. 그러면 마찬가지지만 얘가 음을 달고 나오는 경우와 그냥 나오는 경우는 약분을 치더라도 또 마이너스가 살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1을 집어넣고 2를 집어넣은 게 다 0이 돼야 돼요. 똑같은 플레이입니다, 얘랑. 그래서 이번에는 Q1 빼기 1이 0이 돼야 되고 Q2 빼기 1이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gx 같은 경우는 x-1, x-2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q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은 2차인데 얘가 q1은 1이고 넘겨보면 q1은 1이고 q2는 1이니까 여기 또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 이렇게 잡지 말고 나머지 정리 써가지고 여기가 x-1에 x-2에 플러스 1 이렇게 잡으면 되죠. 예, 그럼 얘가 qx가 되면 1을 집어넣어도 1이고 2를 집어넣어도 1이다. 절대값 쪼개기가 중요한 거야. 그럼 앞에 문제랑 똑같이 풀 수 있습니다. 앞에 조건하고. 그럼 이제 끝났죠. G의 얼마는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6이고 얘가 6이니까 6 더하기 1이 돼서 답은 42. 간단하게 나오죠. 그죠? 절대값 쪼개기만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인수계수 잘 체크하고 뭐 늘상 준비했던 문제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42로 답을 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얘하고 얘가 둘 다 수렴이니까 두 개를 곱해도 좋아요. 얘랑 얘랑 곱하는 플레이 됩니다. 곱하면 얘가 지워지면서 진행하는 것도 가능성이 있는 풀이죠. 21번이었습니다. 네, 2025년 6월 평가원 22번. 또 우리가 많이 준비를 했던 문제라서 이렇게 무슨 함수가 있냐면 y는 2의 x제곱 더하기 2분의 k가 있고요. 증가함수로. 그 다음에 y는 k 곱하기 2분의 1의 x제곱이면 감소함수네요. 그죠? 감소함수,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하고 만난 요 점을 뭐 a라 했고, 요 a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든 뭐 이건 상관없고요. 직선이 다시 새로운 곡선하고 이런 곡선인데, 이런 곡선의 이름은 y는 얼마냐면 2의 x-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그러면 얘도 밑이 2고 얘도 밑이 2예요. 서로의 평행이동 관계가 있고요. 여기에 b가 있고요. 자, 이때 AOB, 그럼 어딘가 O가 있을 것이고 원점이 있을 것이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나간 이 삼각형의 넓이가 16이랍니다. 이때 이 재밌는 게 K를 구하라고 한 게 아니라 K 더하기 로그 2의 K를 구하라 했으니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이것도 우리 리본이나 N자에서 많이 했지만 이게 지수함수, 로그함수하고 직선이 만난 교점은 명확하게 대수 연립식으로 풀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관계로 얘기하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면 K를 구하지 않고 K 더하기 로그 2의 K가 한 방에 나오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건 제가 집중을 시켰고 항상 얘기 드렸습니다. 여기서 K를 막 구하려고 했던 친구들은 훨씬 힘들어질 수 있어요. K 더하기 로그 2의 K를 물어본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 걸 좀 믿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직선이 있죠. 직선이 있는데 이 함수하고 이 함수하고 이 함수하고 지금 평행이동 관계가 있으니 밑이 2니까 이 직선으로 슬라이딩 할 수 있다는 것들도 우리가 배웠고요. 리본에서 다 배웠고요. 자, 그걸 믿으시면서 한번 가보죠. 그러면 지금 이 곡선이 여기 있고 이 곡선의 이름은 y는 k의 2분의 1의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2였으니까 뭐 이건 일단 해야죠. 그럼 갖다 놓으면 2의 x제곱 더하기 2분의 k는 k 곱하기 2분의, 그럼 얘는 뭐 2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 더하기 k-2로 쓰면, 그러면 2의 x제곱을 곱해줘서 2의 x의 전체 제곱 여기다 곱했고 여기다 곱했으니까 넘어오면 얘는 플러스 2 마이너스 2분의 k의 2의 x제곱이고 얘는 곱해졌고 빼기 k는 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럼 뭐 인수분해가 돼요. 예, 2의 x제곱에 2의 x제곱에 2도 있고 이것도 있어야 되니까 얘는 2도 있고 2분의 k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플러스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요. 근데 2의 x제곱은 늘 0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2는 될 수가 없고요. 그럼 2의 x제곱은 2분의 k가 되죠. 그죠? 그럼 요게 이제 답이에요. 그러면 여기 점의 좌표를 잠깐 뭐 알파라고 놓으면 얘가 알파가 되는 거고, 그럼 2의 알파라는 근 2의 알파 제곱은 2분의 k. 거봐요. k가 안 구해진다니까요. 알파도 정확히는 모르고 그냥 2의 알파 제곱은 2분의 k. 그럼 뭐 알파는 로그 2로 바꿀 수는 있지만 기다리시고, 그냥 알파 컴마 이 정도만 이제 놔두시고, 그 다음에 알파를 이제 표현을 하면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알파는 우리가 잡은 새로운 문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k로 쓰고 있으니까 알파 컴마로 놓고 풀어도 되고, 뭐 알파는 로그 2의 2분의 k라고 해서 로그 2의 k 빼기 1이라고 하면 어? <laughs> 뭔가 관련이 있죠. 그러네요. 그러면 얘는 로그 2의 k 빼기 1 컴마 뭔가 관련이 지어졌잖아. 이걸 어디다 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 그럼 얘는 지금 2의 2의 알파 제곱 더하기 2분의 k였으니까 2 알파 제곱 2분의 k니까 여긴 k네요. K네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면 이제 관계식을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왔냐를 보면 뭐 이 곡선 위에 있기도 하지만 얘 자체를 표현해 보는 거예요. 얘 자체를. 그 다음에 얘랑 관련되게 표현을 해보면 얘가 지나는 어떤 새로운 곡선은 y는 얼마예요? 밑이 여전히 2고요. 새로 남 들고 옵니다. 2가 있고 여기 이제 x가 있는데 그래야지 얘랑 관련 있죠. 그죠? 새로운 곡선하고 평행이동 관계를 만들면 돼. 왜냐면 슬라이딩할 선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으면 로그 2의 k 빼기 1을 집어넣으면 로그 2의 k 빼기 1을 집어넣고 k가 나와야 되거든. k가.
그럼 얘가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예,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얘를 여기다 넣으면 로그 2의 k 빼기 1 플러스 1 집어서 로그 2의 k가 나오고 그러면 k가 나올 거 아니에요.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 A라는 점은 요 곡선 위에 있죠. 그럼 이 곡선 위에 있는 요 점이 여기까지 가려면 봐요. 얘는 x 더하기 1인데 x 빼기 2가 됐어요. 아, 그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여기가 x 빼기 3을 넣어야지 얘가 나오니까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그 다음 y축의 방향으로는 없는 게 마이너스 3이 생겼죠. 예, 그러면 마이너스 3만큼. 이만큼 평행 이동했다. 아, 그럼 우리가 늘상 공부했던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랬고, 리본에서 아예 섹션 완전히 구성했던 세 칸에 마이너스 3칸 갔더니 이 두 개를 연결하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죠. 이게 내가 슬라이딩할 요 선이다 이거죠. 그럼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 1로 3칸, 1로 3칸, 1로 3칸 내려가면 이 직선 따라가서 새로운 교점을 만들어 나간다. 이게 이론이었어요. 끝. 자, 그러면 결국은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3이고 얘는 여기 45도, 여기 직각이니까 요 길이는 3루트 2다 이거죠. 요 길이가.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할 때는 여기서 뭘 하는 거야? 수직을 이렇게 내리면 그러면 이 높이는 얼마가 돼요? 이 높이는 2분의 1 곱하기 이거하고 이거 곱한 게 16이 돼야 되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3루트 2 곱하기 h가 16이 돼야 되니까 h는 32, 3루트 2고 약분하면 얘는 6분의 32 루트 2, 그러면 3분의 16 루트 2. 그럼 여기의 높이가 3분의 16 루트 2. 이게 원점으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죠. 자, 이 상황에서 또 우리가 배운 것들 다 출동하면 봐요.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인 직선은 여기를 뭐 k는 안 되고 뭐 m이라고 하면 이거 넘겨보라 했죠, 선생님이. 반드시 하라 그랬죠. X 더하기 y는 m이어서 얘가 상수라면 얘가 상수니까 여기 점, 여기 점, 여기 점은 전부 다 어때요? x좌표와 y좌표 합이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론을 쓰면 결국은 이 직선이라고 하는 거는 x 더하기 y가 일정한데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는 그게 여기 점 중에 아무거나 이 직선이 아무거나 x좌표, y좌표 합이 일정합니다. 그럼 제일 쉬운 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로그 2의 k 빼기 1 플러스 k가 됩니다. <laughs> 이렇게 잡으면 좋아요. 또 직선만 막 만들지 말고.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공을 쓰려면 얘만 넘겨주면 x 플러스 y 빼기 로그 2의 k 얘 빼기 k 얘 플러스 1은 0이 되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는 루트 루트에서 루트 2분의 0, 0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로그 2의 k 빼기 k 플러스 1 여기에 절대값, 요것이 거리인 3분의 16 루트 2가 되고, 그러면 절대값 1 빼기 로그 2의 k 플러스 k 요것이 얘랑 얘랑 곱해서 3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32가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냐라고 보는 건데, 지금 조건이 뭐가 있나요? K가 1보다 크다가 있죠? K가 1보다 크다면 얘는 1보다 큰 거고, 얘가 1일 때가 0이니까 1보다 크면 얘는 0보다 크죠? 1보다 크고 0보다 크니까 1보다는 크죠. 그러면 얘는 절대가 없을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플러스로 얘를 마이너스 바꿔주죠. 이거 한 방에 나오잖아요. 끝났네. 얼마? 로그 2에 커봐요. K가 안 구하는 거라니까. 요거는 1, 2로 넘겨주면 답은 3분의 35. 서로 쏘니까 답은 38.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아요. 네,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누구나 풀 수 있습니다. 평행이동 만들고 직선 슬라이딩 늘 했던 플레이고, 제가 리본에 아예 섹션으로 구성을 했던 내용입니다. 배운 대로 차분히 풀면 누구나 풀 수 있다. 22번이었습니다.